아, 세상에. 장난감, 장난감, 장난감 반응. 아,
총명하다. 이게 반응이 바로바로 있잖아.
아,
음. 보통 건강하고 총명한 애들이 이렇게 반응을 빨리, 예.
아, 그렇게 반응이 있어요? 아, 그렇구나.
반응이 느린 애들은 어릴 때부터 안 건강한 애들이고.
<laughs>
얘는 억수씩씩해. <laughs>
이쁘다고, 이쁘다고, 전부 다 여잔 줄 알고, 응, 우리 하늘이, 응? 하늘아, 응? 나 이래 이쁜 하늘, 아이고, 보지도 해봤고, 응,
문양이 너무 예쁘다. 문양이 흡사 왜 아메리칸 숏헤어 있죠?
예, 예, 응.
걔 문양이랑 비슷한 것 같아.
안 그래도 삼순이도 그 얘기 하더라고요.
음.
그 보더만은 너무 이쁘다고 언니도 막 그러더라고.
하늘. 아니 아프고 왔는데 살이 더 쪘노? <laughs> 오동통해졌다.
잘 먹, 어, 잘 먹으니까. 아, 역시
하늘 맘만 안 먹어? 응?
하늘아, 입양 가자, 입양, 입양 가자. <laughs> 어, 입양 가자. 어, 너무 이뻐. 아니, 영상 보는 사람들마다 다 이쁘다는 거예요. 너무 이쁘다는 거야.
음, 예쁘긴 진짜 예쁘네.
어, 음. 그러니까 다 여자는 남자입니다. 너무 이뻐가지고.
순하다 그리고
음. 아휴, 하늘아, 어? 세상에. 어.
발도 거의 이제 절반가량 다 나왔거든요.
음, 그, 안 그래도 음, 너무, 아, 너무 진짜.
음. 또 슬금슬금 어디 가는지.
내 생각에는 화장실? 아유, 너무 귀여워. 아, 너무 귀여워. 아이고, 세상에. 음. 아니, 쌤, 어린아이들이 이렇게 반응을, 장난감을 반응을 좀 많이 합니까? 좀 대체적으로, 어, 음, 아, 맞죠.
그러니까 하는 애들도 있고 반반인데 이렇게 하는 애들이 총명하고 건강하고 잘 안 아프죠. 음. 어릴 때부터 비실비실한 애들은 이렇게 빠르지가 않아.
어,
이렇게 총명하지가 않아.
그러니까. 아, 물론,
음. 그리고 얘는 보면 아팠는데도 살 더 쪄서 왔잖아. <laughs> 밑에서도 억수씩씩했다 하더라고요. 음.
음, 아이고야.
얘는 잔병 치레도 없을 것 같아.
음, 음, 그러니까.
음. 이게 어디가 아파서 온 게 아니고 이 팔이 아파서 온 거니까.
음, 그러니까.
음. 음, 이제 또 예쁜 출근하는 맛이 나겠구만.
그러니까.
음.
아이고. 하늘아, 너가 엄마가 이쁘나 아니면 너가 아빠가 잘생겼나. 이제 이렇게 세상에
아유, 귀여워.
너무 귀여워가지고. 응?
이 너무 많아서 지 혼자 잘 노는.
아, 그래요?
응.
어? 물, 물고.
맞죠?
응. 아이고야. 응?
음, 예뻐.
아이고. 그래, 어린애들은 음, 입양을 좀 가야 되고, 쌤.
응. 맞죠. 여기 있으면 오히려 더 병을 얻어가니까.
저는, 예, 저는 성묘들을 지금 아이들, 아픈 아들이 너무 많아요.
얘가 둘이, 얘가 더 예쁘다, 얘가.
음, 어,
<laughs> 둘이 장난감 갖고 놀라고 놀아.
아, 우리 그 하늘이하고 굽니까?
응, 행운이. 둘이 장난감 잘 갖고 놀죠.
어, 둘이서. 어머, 어머 세상에.
응. 그 둘.